음, 음, 어, 좋아. 안녕하세요. 저는 SilkySmooth고요. 오늘은 새로 시도하는 컨텐츠 먹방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여기 트롤리, 트롤리에서 나오는 키스젤리를 한번 리뷰해 볼 생각인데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음, 음, 이게 향기는 <clears throat> 그렇게 딸기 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어, 설탕 진짜 real, real 젤리, 리얼 젤리 향이 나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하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아우, 이게 찐득찐득해서 안 뜯어지네요. 이게 보시면 이게 빨간색, 흰색이 있어요. 그래서 혀같이, 여기는 뭐 백태, 백태인가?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먹을 때는 이 설탕 부분을 다 녹여야 이제 진짜 키스젤리 맛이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입안에 넣고 한번 이 묻어있는 설탕 부분들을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설탕이 잘 안 녹긴 하네요. 그래서 아직까지 막 이게 유튜브에서 유명한, 왜 유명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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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이게 설탕 부분을, 이게 설탕 묻어있는 부분을 녹이려고 이게 혀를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혀, 설탕 부분이 녹아 들어가면서 이제 리얼 젤리가 이제 촉감이 느껴지는데, 촉감은 맨들맨들 해가지고, 어, 진짜 흡사, 흡사, 어, 사, 인, 혀를, 혀 맛이라고 해야 되는 게 좀 그렇고, 약간 촉감은 그래요. 촉감은 진짜 키스하는 느낌이 나긴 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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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아유. <laughs> 음. 진짜, 음, 어, 진짜 키스하는, 키스하는 느낌이 나긴 하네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자기가 모쏠인데 여자친구가 생겼어. 근데 여자친구랑 이제 한 데이트를 하다가 왠지 드시면서 한번 연습을 하고 가셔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거의 안 해봤는데 <clears throat> 이거 보시다시피 거의 그렇게 막 아, 갑자기 또 눈물 날라네. 진짜 오래됐어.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이십 대 초중반에 했나? 어허, 야, 씨. 제가 그러면은 이 키스젤리 한 박스를 받으면 다 먹어서 한번 마스터가 돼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